네, 안녕하세요. 류차사입니다. 이제 중녀에서 대남으로 갈아탈 겁니다. 일단 그 전에 일요일이니 대장장이 퀘스트 깨고 갑옷 투구 무기 외형 장비들 다 장착 해제를 하고요. 자, 이제 귀화의 서약이랑 귀화보전을 써봅시다. 이제 중녀에서 대남이 되었습니다. 사인검풍을 사인검 뇌로 변환을 하도록 합시다. 자, 이제 교령궁을 잡아보도록 합시다. 현재 만선야도 없고 바지라오도 없는 상태입니다. 대충 12초가 걸리는군요. 정령을 불과 땅으로 교체하도록 하겠습니다. 대충 1초 정도 단축이 된 듯하네요. 이제 부동명왕부를 구하긴 해야 하는 상황인데 부동명왕부 시세가 점점 떨어지고 있긴 해도 비싸긴 해서, 게다가 요즘 이터널시티3에 집중하는 것도 있어서 거상 스펙업은 정말로 천천히 이루어질 듯합니다. 그럼 지금까지 류차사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